갑자기 평행세계로 떨어졌는데 하필이면 전쟁통이어서 죽었구나 싶었지만 이상한 검을 손에 넣고 각성했더니 돈의 triple S급 미소녀들과 썸을 타면서 대륙을 호령하는 짱센 장군이 되었습니다. 요새 유행한다는 온갖 씹덕 요소들을 잔뜩 버무려 놓은 설명 듣자마자 정신 혼미해지는 오늘의 게임. 지금까지 이런 삼국지는 없었다. 제목은 좀 촌스럽지만 내용물은 나름 트렌디하려고 노력한 바로 그 게임, 삼국 올스타. 쥐식백과에서 자본주의 텐션으로 낱낱이 다뤄봅니다. 이번에 소개할 이 게임의 개발사가 뭐 만든 데냐면요, 그 삼국지 전략판이라고 그 작년에 쥐식의 밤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렸잖아. 여기가 글쎄 우리가 아는 그 코에이 삼국지 일러스트를 쓰겠다고 코에이랑 직접 협업까지 해서는 글로벌 땅 따먹기 소셜 네트워크 게임을 만든 나름 삼국지의 진심인 회사요. 얘네들이 이번에 신작을 출시한다길래 이번엔 뭔가 하고 봤더니 내가 생각했던 거랑 그림체가 좀 달라. 아, 이번에는 동양 판타지 게임 만드시는구나. 아니요, 삼국지인데요. 그렇다, 이 게임은 바로 RE0부터 시작하는 평행세계 삼국지였던 것이다. 삼국 올스타 게임 스토리는 대충 이렇습니다. 숨 참고 평행세계로 다이빙한 주인공은 하필이면 재수없게도 그 넓은 대륙 땅이 온통 피와 전쟁으로 휩싸인 후한시대 끝물에 떨어지지요. 다행히도 유명한 도사님에게 줍줍당한 주인공은 몸약한 막내로다가 나름 귀하게 자라요. 음이온인가 방사능인가가 나오는 귀한 보물 게르마늄 건강 팔찌, 아니 건곤 팔찌 덕분에 건강하게 자랄 수 있었던 주인공은 사부사형들과 행복한 수행생활 중이었는데요. 어느 날 영생을 노리는 동탁의 군대가 주인공네로 쳐들어오게 되고 거기서 여포랑 딱 마주치게 되지요. 마중적토요 인중여포라고 원래도 싸납고 무섭기로 소문난 여포가 이 동네에서는 약물 도핑하고 초능력까지 쓰면서 아주 난리를 치니까 사부고 사형들이고 아주 추풍낙엽으로 날아갔다는 거. 그런데 어디선가 삼국지 시리즈에서 빠지면서 판 유관장 트리오가 나타나 주인공을 도와주고 주인공 또한 스승에게 물려받은 창천제검을 받아 갑자기 각성! 알 수 없는 힘이 깨어나 여포와 대등하게 싸운다. 그러다가 정신을 잃고 쓰러진 주인공을 또다시 누군가가 주워간다. 주인공 길냥이야? 계속 누가 주워와. 그런데 알고 보니 두 번째 집사님은 바로 장비의 딸이었다. 어쩐지 피는 못 속인다고 무진장 잘 싸우더라. 아무튼 이 장비 따님의 도움을 받아 주인공은 동탁의 졸개들과 탐관오리들을 무찌르며 청하군이라는 성에 도착하는데요. 우리의 주인공은 그곳을 본거지 삼아 장수들을 모으며 악의 무리들에 대항하고 동탁에 잡혀간 사부와 사형들을 구하기 위한 여정을 떠났는데, 이게 바로 미소년 미소녀 천국 초능력 삼국지 삼국올스타의 대략적인 초반 스토리 되시겠다는 말씀. 요즘 유행하는 대체 역사물 스타일로다가 역사 속에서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하지만 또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를 보여주는 삼국올스타는 수집형 RPG로서 우리가 아는 삼국지에 등장하는 다양한 군주들과 장수들뿐만 아니라 가상인물인 장비의 딸 장성채라든지 관우의 딸 관은병 등 삼국올스타만의 오리지널 캐릭터까지 더해져 다양한 캐릭터들을 수집해서 육성하는 재미가 가득한 뭐 그런 게임이죠. 지들말로 삼국올스타는 6명의 무장을 전투에 배치할 수 있고 주인공 캐릭터까지 전투에 참여해서 총 7캐릭터가 전장에 배치됐는데요. 수집형 RPG 좀 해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벌써부터 육성 생각에 머리 지끈지끈 하시지요. 주인공은 육성 재화가 완전히 따로 있으니까 상관없다 쳐도 6캐릭이나 출전시키면 메인 조합 다 육성하고 또 쓰임새에 따라 이거저거 다 키워야 되는데 그럼 게임의 재미 제대로 느끼기도 전에 육성하다가 시간 다 가겠네. 하지만 걱정 마시라. 삼국올스타는 그래서 육성의 부담을 확 줄였다. 이 게임은 캐릭터를 직접 육성하는 게 아니라 캐릭터를 배치하는 슬롯을 육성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캐릭이 아니라 이 1번부터 6번 자리에다가 재화를 박아서 육성을 시켜놓으면 나중에 내가 쓰고 싶은 캐릭터만 바꿔 끼워도 그 레벨과 장비가 그대로 유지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내 최애캐 쓰고 싶은데 육성 재료 쓰기 아까워서 못 키우겠어요. 초반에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한테나 육성 재료들을 막 박았어요. 계정 삭제하고 다시 키워야 하나요? 이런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다는 거. 또 삼국 올스타에는 삼국지에서 빼놓을 수 없는 위처고 진영 컨텐츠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 결속 시스템이라고 해서 동시에 배치하면 특수 버프 효과를 발동시키는 특별한 세트 메뉴들이 있거든. 예를 들면 위나라의 하후돈 하후연 형제라든가 오나라의 태사자 주태 듀오, 촉나라의 메인 기둥 유관장 트리오 등이 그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지요. 또한 삼국 올스타에서는 분노라는 수치가 쌓이면 스킬을 사용하는 구조로 전투가 이루어져 있는데 공격형, 돌격형, 방어형, 보조형으로 무장 종류에 따라 이 분노 수치가 쌓이는 메커니즘이 다르고 앞라인, 뒷라인으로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내 무장들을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른 전략성도 어느 정도 녹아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삼국 올스타에는 장수 호감도 시스템도 있다. 가연이라고 불리는 정원에 들어가 자유롭게 취미생활하고 있는 장수들한테 선물을 하거나 함께 미니게임을 즐기면 해당 캐릭터의 개인 스토리나 일러스트 등이 해금되어 캐릭터에 대한 애정도가 더욱더 깊어질 수 있다는 사실. 심지어 함께 연회에 참석하거나 온천에 들어가 담소를 나눌 수도 있다. 삼국지 미연시 쌉 가능이네. 삼국지면 남자 장수들만 우글우글 아니냐. 근육빵빵 남정네들이랑 사우나하기 싫다. 아 물론 그렇긴 한데 삼국 올스타에는 여캐들도 많어. 그래서 여자로만 이루어진 여장수 조합이 꽤나 인기 있다는 사실. 아 여자 유저분들도 실망하실 필요는 없답니다. 처음에 주인공을 여자로 설정해서 태사자라든가 장료라든가 꽤 많은 미소년 캐릭터랑도 썸 탈 수 있거든. 남녀노소 모두가 무흐하게 즐길 수 있단 말이지.
지식백과.
자, 지금까지 신개념 평행세계 초능력 삼국지 수집형 RPG 삼국 올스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일러스트나 사운드 퀄리티 또한 아주 잘 뽑아낸 게임이라 삼국지 덕후들은 물론이고 일반 게이머들도 아주 쉽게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나온 것 같네요. 지들 말로 예쁜 만화체 비주얼로다가 오랜만에 삼국지 감성 낭낭하게 느껴보고 싶다면 삼국 올스타에 지금 바로 도전!